대학 입시의 거의 모든 것, 대입채널 모든 입시 김PD입니다.
임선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
임 선생님, 오늘 우리 얘기 나눌 주제는 어떤 건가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고 고등학교를 결정하려고 하는 중학생 학부모님들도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인데, 2025학년도 입시에서 과고 영재고 학생들이 의대 진학했을 때 불이익이 있을지 여부에 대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항상 과고 영재고 학생들이 의학계열 지원을 할 때는 불이익이 있기는 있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입시에 영향을 미치는 실질적인 건 뭐 그다지 없었잖아요.
의대 입시 자체의 불이익은 없었고, 졸업하고 의대에 진학했을 때 지원금을 환수한다든지의 어떤 마이너한 불이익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2022년에 입학해서 내년에 입시를 치르게 되는 요 학생들부터는 조금 이제 실질적인 불이익이 생긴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어요.
과고 영재고의 어떤 특별한 활동 같은 것들이 생기부에 담긴다기보다는 일반고 형태의 생기부로 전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영재고 같은 경우에는 석차 등급 형태로 대학에 통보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과고 영재고 생기부라는 거는 일단 뭐 성적 나오는 것 자체도 다 달랐던 거죠.
과고는 동일한 형태로 나오는데, 이제 영재고의 경우는 대학교 학점제처럼 다른 방식으로 성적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대학처럼 뭐 A뿔, 뭐 A0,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죠. 그런 거 말고도 과고 영재고만의 어떤 이제 독특한 프로그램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담겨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임 선생님 생각하실 때는 그렇게 해서 뭐 영재고만의 프로그램이 이렇게 삭제돼서 그 정말로 혹시 빈칸으로 갈까요?
제 생각에는 그 부분이 삭제돼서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반고 형태의 생기부는 전송이 될 거기 때문에 이수 과목이나 등등을 통해서 고교 유형이나 이런 부분들이 구분되어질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사실 이수한 과목 명 자체가 다르잖아요.
예.
일단 그게 다른 거고, 오히려 빈칸 있으면은 얘 영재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도 같아요.
오히려 그렇게 빈칸으로 내보내면 블라인드의 좀 취지에 어긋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뭐 요거는 조금 반농담적인 얘기긴 했는데, 여튼 이제 뭐 일부 내용이 어쨌든 전달이 안 되고, 그다음에 성적도 이제 석차 등급으로 그러면은 좀 해괴한 등급이 나오긴 하겠네요. 내부 경쟁이 워낙에 치열하다 보니까 전교 1, 2등인데도 막 무슨 3점 몇, 4점 몇 이런 등급이 나올 것 같기는 한데, 과고 영재고 애들이 의대 정말 불이익이 클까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생기부의 그런 변화의 부분이나 석차 등급으로 표기하는 부분이 대학들이 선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장애를 줄 것 같지는 않아요. 기존에 뽑던 학생들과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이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뽑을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 고생들 입장에서는 뭐 과고 영재고생들이 막 의대 되게 잘 갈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도 정작 과고 영재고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아 괜히 과고 영재고 와가지고 의대 가기만 힘들어졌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이제 과고 영재고에서 중위권이라고 하면 그 학생들이 일반고에서 최상위권을 찍어서 의대를 갈 수도 있었을 텐데, 과고 영재고에서 중위권 정도의 성적이 나오면 메이저 의대나 인서울 의대에 자기보다 더 성적 좋은 애들이 붙어서 자기까지 기회가 돌아오지 않으면 나는 굉장히 실력이 있지만 그 내부 경쟁에서 밀려서 오히려 약간 더 불이익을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과고 영재고 애들이 의대 진학할 때 보면은 각 학교 안에서 정말 뭐 top tier, second tier 요 안에서만 겨우 의대 갔던 거잖아요.
예.
어차피 그 정도 성적 애들이 과거에 붙어왔고 그러면은 지금 아무리 생기부가 좀 바뀌어서 전달돼도 걔네들이 떨어질 것 같진 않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석차 등급을 통해서 그 학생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가 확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대학 입장에서는 뽑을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로 이제 언론에서 분석하는 것들을 보면은 일부 항목 같은 게 뭐 공란으로 넘어간다든가 삭제돼서 넘어가면 생기부 내용의 변별력이 떨어져서 과고 영재고 학생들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거다 이런 식의 분석이 사실 언론에는 많긴 하더라고요.
만약에 생기부 기재상의 영향력이 의대 합격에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했다라고 한다면 과고 영재고에서 성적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좋은 생기부를 가진 학생들이 합격을 했었어야 되는데, 실제 결과를 보면 그 학생이 생기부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고보다 우월하지 않았기 때문에 합격하지 못했다라기보다는 그 학생의 어떤 학업 성적이 더 큰 영향을 끼쳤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임 선생님 말씀은 생기부 내용이 많이 작용했던 거라면 과고 영재고 내에서 좀 내신이 떨어지는 학생들도 의대에 막 붙었어야 되는데 그런 학생들은 잘 못 붙고 과고 영재고 내에서 내신이 좋은 학생들만 주로 붙어왔다. 그러면은 생기부 내용은 별로 작용을 안 했다는 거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래서 내년에 이제 생기부 기재 내용이 축소된다고 하더라도 대학에서 이 학생의 어떤 학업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생기부 기재 내용이 축소되는 부분은 입시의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어쨌든 석차 등급을 통해서 이 학생이 과고 영재고의 top tier다, 세컨 티어다 요런 거 정도만 확인된다면 뽑을 것 같다.
여기 하나 첨언하자면 요즘은 과고 영재고에서 정시의대까지 생각을 해서 수능을 보는 학생들의 비율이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점이 결과적으로는 의대 합격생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정시에서 수능 잘 봐서 의대 가는 과고 영재고생도 늘어나겠지만 또 학종에 수능 최저 있는데 그런데 원래 과고 영재고생이 지원 잘 안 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도 좀 지원자가 늘어나겠네요.
이제는 과고 영재고인데 스스로 수능 공부를 하면서 정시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수시에 수능 최저 있는데도 넣어보는 방향으로 입시의 흐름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과거 영재고생 수가 사실 많지는 않으니까 뭐 대단히 큰 영향이야 있을까마는 오히려 어쨌든 과고 영재고생이 지원하는 대학의 폭은 수시에서 조금 더 넓어질 수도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이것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그러면은 뭐 일반고생 입장에서 아, 우리가 불리한 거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 원래 의대 입시는 원래가 일반고생이 유리했어요. 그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한 바는 과거 영재고 학생들의 의대 진학에 불이익을 주는 어떤 정책들이 2025 대입에서 큰 영향은 없을 거다라는 부분이지, 이게 어떤 일반고 학생들한테 불이익이 가는 걸 의미하지는 않아요. 일반고 학생들은 2025 대입에서 여전히 의대 입시에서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모든 입시는 항상 얘기하잖아요. 뭐 의대는 일반고라고. 예, 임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대학 입시의 거의 모든 것 대입채널 모든 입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